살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 한켠에 조용히 자리 잡은 걱정이 있습니다. 바로 재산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 하는 고민입니다. 젊을 때는 앞만 보고 살아오느라 이 문제를 깊이 생각할 여유가 없었지만 인생의 속도가 조금씩 느려지는 시기에는 이 질문이 문득문득 떠올라 마음을 무겁게 만들곤 합니다. 재산 상속이라는 단어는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지만 사실 그 안에는 숫자보다 더 중요한 감정과 사랑, 그리고 평생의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민이 나만의 고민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는 순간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집니다. 누구나 같은 고민을 하고 있고 그 고민 속에는 가족을 향한 마음과 책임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자녀가 둘이면 어떻게 나누어야 할지, 혹은 한쪽은 경제적으로 어렵고 한쪽은 여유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마음은 복잡해지고 판단은 조심스러워집니다. 고민이 점점 커지고 감정도 함께 얽히면서 문제는 단순한 재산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해보면 상속이라는 것은 결국 남은 삶을 정리하는 과정이지 부담으로 짊어져야 할 무거운 숙제가 아닙니다. 내 마음을 먼저 정리하고 내가 원하는 방식과 가족이 편안할 방식을 천천히 찾아가는 것. 재산 상속은 누구에게 얼마나 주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정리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재산 상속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남은 인생을 평온하게 만들기 위한 정리이며 사랑을 뒤늦게라도 가장 고운 모양으로 건네는 과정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 무거웠던 고민에 작은 숨구멍이 생기고 마음의 짐이 조금은 가벼워졌으면 합니다. 이제부터 재산 상속을 둘러싼 감정과 지혜, 그리고 마음의 정리에 대해 차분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야기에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분들과 나누어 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재산을 정리한다는 일은 단순히 숫자를 나누는 문제가 아니라 마음을 정리하는 일처럼 느껴집니다. 평생 힘들게 살아오며 모은 재산에는 내 삶의 시간과 노력, 그리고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이 고스란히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 누구에게 어떻게 남길지 고민할 때 마음이 쉽게 흔들리고 복잡해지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돈 문제가 아니라 마음 문제라서 더 어렵다고. 재산 상속이 어렵게 느껴지는 첫 번째 이유는 자녀에 대한 마음의 무게 때문입니다. 자녀가 둘 이상일 경우 누구에게 얼마를 남길지가 생각보다 훨씬 민감한 문제로 다가옵니다. 서로 형제자매 사이가 아무리 좋아도 부모의 선택에 따라 감정의 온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쪽 자녀는 경제적으로 넉넉하고 다른 자녀는 어려운 상황일 때 많은 부모님이 고민합니다. 힘든 애에게 좀 더 주는 것이 맞을까? 아니면 똑같이 나눠야 형제 사이에 서운함이 없을까? 이런 갈등은 가족 안에서 쉽게 말할 수 없는 마음의 문제라서 더욱 어렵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부모가 평생 함께 살아온 자식보다 특별히 의지해 온 자녀에게 더 마음이 기울 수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먼 곳에 살며 자주 못 찾아오는 자녀와 늘 곁을 지키며 도와준 자녀 사이에서 부모는 고마움과 미안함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 역시 부모로서 너무나 당연한 마음입니다. 재산을 나누는 결정이 아니라 평생의 가족 이야기가 담긴 과정이기 때문에 더 어렵게 느껴질 뿐입니다. 두 번째 어려움은 갈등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이 바로 내가 떠난 뒤 아이들이 싸우면 어떡하나 하는 마음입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상속 문제로 평생 얼굴을 보지 않게 된 가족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더욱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속 문제를 피하거나 뒤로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해결되지 않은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 갈등의 씨앗이 되기 쉽고 부모가 떠난 후 자녀들에게 더 큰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모로서 마지막까지 가족 사이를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오히려 미리 생각을 정리해두는 것이 더 큰 사랑이 될 수 있습니다. 상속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문서가 아니라 대화입니다. 재산의 규모가 크든 작든 부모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결정을 했는지 자녀들이 알고 있으면 갈등이 크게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가족끼리 간단하게라도 이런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입니다. 엄마 아빠가 이렇게 나누려고 하는 이유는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이고 앞으로도 서로 잘 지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결정한 거야. 이렇게 부모의 진심이 전달되면 자녀들은 금액보다 마음을 먼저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가정이 이런 대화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관계가 서먹하거나 여러 이유로 대화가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그럴 때는 짧은 편지나 메모라도 큰 힘이 됩니다. 재산을 어떻게 나누는지가 아니라 왜 그렇게 나누려고 하는지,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은지를 담은 글 한 줄이 때로는 몇 시간의 대화보다 진심을 더 잘 전달합니다. 재산 상속을 더 평온하게 준비하는 또 하나의 방법은 내 마음을 먼저 정리하는 것입니다. 상속은 가족을 위한 일인 동시에 사실은 나 자신의 인생을 정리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마음이 복잡한 상태에서 결정을 내리면 나도 불안하고 가족도 불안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편안해지면 선택도 자연스러워지고 그 선택을 가족들도 받아들이기 쉬워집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미리미리 하는 게 맞더라. 내 마음부터 정리가 돼야 아이들도 편해. 그 말이 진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정답은 없습니다. 똑같이 나누는 것이 정답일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 다르게 나누는 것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후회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상속은 완벽한 균형을 만드는 일이 아니라 삶을 정돈하는 일이며 가족이 서로 다투지 않고 평온하게 지낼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하는 일입니다. 재산 상속이라는 문제는 생각할수록 깊어지고 어려워지는 이야기이지만 마음을 중심에 두고 바라보면 한 가지 분명해집니다. 이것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모양을 정하는 일이라는 것. 부모의 사랑은 평생 같지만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지는 사람마다, 가정마다 조금씩 다를 뿐입니다. 이제 남은 건 그 사랑을 가장 편안한 방식으로 정리하는 일입니다. 재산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또 하나 자주 마주하게 되는 고민은 이 재산을 남기는 것이 자녀에게 도움이 될까, 부담이 될까 하는 생각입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당연히 도움이 되라고 남기는 것이지만 때로는 재산이 오히려 형제 사이에 벽을 만들거나 마음의 틈을 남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망설입니다. 이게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걸까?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재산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재산을 어떤 방식으로 어떤 마음으로 남기느냐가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어머니는 자녀 셋에게 집 한 채를 물려주는 문제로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한 명은 경제적으로 어려워 도움을 필요로 했고, 한 명은 부모를 가장 많이 도와드렸으며, 또 한 명은 형제들과 달리 독립해 멀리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어떻게 남기든 누군가는 섭섭할 수 있다는 걸 알았기에 쉽게 결정을 못했죠. 하지만 결국 그분은 집을 팔아 셋에게 같은 금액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평생 너희 셋이 서로 의지했으면 좋겠다. 그 어머니의 결정은 돈의 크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마음 때문에 자녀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결국 정답은 금액이 아니라 의도가 선명한 결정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좋은 예입니다. 이와는 다른 방식도 있습니다. 예전에 한 아버지는 자신이 평생 아팠을 때 지극정성으로 돌봐준 막내에게는 조금 더 많은 금액을 남기고 다른 형제들에게는 그 이유를 편지로 적어 남겼습니다. 막내에게 고맙다. 하지만 너희 모두를 똑같이 사랑한다. 그 서툴고 투박한 손글씨는 오히려 법적 문서보다 더 큰 힘을 가졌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의 선택을 이해했고 상속 때문에 단 한 번도 다투지 않았습니다. 결국 상속에서 중요한 건 양이 아니라 이해를 부르는 설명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며칠 동안 고민하고 망설이다가도 막상 상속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꺼내려고 하면 입이 쉽게 떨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무겁고 심지어 서글픈 기분이 들기도 하지요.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할 나이가 되었구나 하는 현실이 마음을 흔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해야 합니다. 상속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인생이 줄어드는 것도 지금의 시간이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상속 이야기는 앞으로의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정리해야 할 것들을 정리하고 남겨야 할 마음을 정리하는 순간입니다. 이 과정은 남은 삶을 더 자유롭게 합니다. 재산 상속을 결정할 때 스스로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내가 떠난 뒤 이 결정이 자녀들에게 어떤 마음을 남길까? 부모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남긴 재산인지 알게 되면 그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건네는 마음이 됩니다. 자녀들이 상속을 받을 때 받는 것은 돈만이 아니라 부모의 태도와 사랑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상속은 마무리가 아니라 전달입니다. 삶에서 가장 깊이 품어온 마음을 마지막으로 표현하는 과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법적 준비입니다. 마음의 정리와 별개로 현실적인 준비도 필요합니다. 상속을 미루다가 막상 상황을 맞으면 자녀들이 절차를 잘 몰라 당황하거나 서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등기, 명의 변경, 세금 문제 이런 것들은 몇 가지 정보만 알고 있어도 훨씬 수월하게 풀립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절차가 복잡하게 느껴져 아예 손도 대지 않지만 사실은 한 번만 정리해두면 평생 마음이 편해지는 일입니다. 미리 해둘 거리라는 후회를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부모님의 결정은 언제나 진심에서 나옵니다. 재산이 많든 적든 남기든 남기지 않든 어떤 방식으로 나누든 그 결정의 중심에는 내 아이들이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상속은 결국 그 마음을 가장 편안하고 가장 솔직한 형태로 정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반드시 정답이 있는 문제가 아니라 각자의 삶이 만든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결론입니다. 재산 상속이라는 주제를 깊이 들여다보면 이것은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의 삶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지혜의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음이 복잡할 때는 잠시 멈춰서 나의 인생 전체를 조용히 바라보면 좋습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답이 마음속 어딘가에서 스스로 떠오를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재산 상속이라는 무겁지만 누구에게나 피할 수 없는 주제를 함께 걸어왔습니다. 처음엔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졌던 이 문제가 마음을 중심에 두고 바라보니 조금은 다른 모습으로 보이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상속은 단순히 돈을 나누는 일이 아니라 내 삶을 정리하고 사랑을 마지막으로 건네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담긴 결정은 어떤 형태이든 결국 자녀들에게는 깊은 의미를 남기기 마련입니다. 살아오며 우리는 늘 가족을 위해 선택해왔고 그 선택들은 때로는 기쁨이 되었고 때로는 무거운 책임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그 긴 여정을 천천히 정리해가는 시기입니다. 재산을 어떻게 남길지 고민하는 이 과정은 결코 약함이나 부담이 아니라 가족을 향한 마지막 배려이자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내가 떠난 뒤에도 아이들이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길 바라는 그 마음 자체가 이미 가장 큰 유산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 내 마음이 편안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정답처럼 보이는 기준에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나의 삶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결국 나 자신이며 어떤 방식으로 정리하든 그 안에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그 선택은 충분히 존중받아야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면 선택도 자연스러워지고 남겨지는 가족들도 그 평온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가볍게 해주었기를 바랍니다. 재산 상속은 두려움이나 갈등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을 마지막으로 잘 건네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이 조용하고 단단한 마음 위에서 이루어지길, 그리고 여러분의 남은 삶이 더 부드럽고 더 평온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관련한 사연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과 공감할 수 있습니다.